할렐루야! 우리 청소년부 여러분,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우리를 위해 찾아오신 예수님께 찬양하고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같이 찬양 한 곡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큰 은혜 누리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참 반가운 성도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으로 큰 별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큰 은혜 누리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왕의 말을 듣고 떠났다. 그런데 마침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 앞에 나타나 그들을 인도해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이르러서 그 위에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 상자를 열어서 그에게 황금과 유향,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여러분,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면 많은 사람들이 성탄 트리를 하면서 재밌고 즐겁게 시간을 보냅니다. 집에서도 교회에서도 거리에서도 백화점에서도 어, 쉽게 성탄 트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성탄 트리가 더 성경적인 것인가, 또 예수님을, 어, 더 기억하는 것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탄 트리에 가장 위에 큰 별을, 어, 장식해 놓았다면 그것은 큰 별이신 예수님, 또 성탄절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별이 없다면 그것은 그냥 이 성탄절 분위기나 상황을 즐기는 것밖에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탄절에 큰 별로 오신 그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고 우리는 어떻게 관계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큰 별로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동방박사들은 별을 연구하는데 가장 큰 별을, 어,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 이 별은, 어, 나라의 왕이나 아주 귀중한 소중한 어떤 인물이 태어날 것이라고 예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별을 따라서 여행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동방박사 세 사람은 별을 쫓아서 유대의 나라에 들어왔는데 왕도, 유대의 왕도 또 그곳에 있는 아주 지-, 지도자나 높은 사람들도 아무도 그 별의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행의 종착지는 유대의 어느 작은 마을에, 어, 어, 마을로, 어, 이렇게 들어섰습니다. 큰 별로 오신 예수님은, 어, 병원이나 여관이나 집이나 어떤 곳에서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도 자지 않는 말이 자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고 또 누우실 곳이 없어서 말 밥통인, 음, 구유에, 어, 누이셨습니다. 어, 가장 누추하고 가장, 어, 힘들게 이 땅에 오셨지만 여전히 그분은 큰 별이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큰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이렇게 영원히 어떤 환경과 상황과 여건과 상관없이 영원히 빛나는 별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참된 희망과 소망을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잘 보거나 아니면 어떤 성탄 선물을 받았을 때 잠깐 기뻐할 수 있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이 되지는 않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큰 기쁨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탄절은 바로 나와 예수님이 처음 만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이 땅에 기꺼이 내려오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예수님을 더 깊이 마음속에 되새기고 있습니까? 그래서 예, 그렇다면 날마다 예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성탄절에 가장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이 어떤 성탄 트리나 장식이나 선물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한 분인 것을 우리가, 어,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은 예수님을 발견하고 크게 기뻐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아마도 그들은 뭐 나라의 왕이나 뭐 위대한 인물이 태어났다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어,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죠? 예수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짓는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어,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어, 경배해야 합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자 큰 절을 하며 자기가 갖고 있는 가장 좋은 예물을, 최고의 예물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경배는 경배의 대상이 누군지를 알고 그 경, 어, 그분에게 나오는 자연스러운 어떤 모습입니다. 경배는 우리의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드릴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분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누구십니까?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어, 우리의 모든 어, 삶의 가장 최고의 그 권위자이시고 우리 삶을 다스리고 인도하시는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께 날마다 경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도 성탄절에 어, 뭐 성탄 트리를 하면서 장식을 하면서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재미있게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성탄절의 의미, 큰 별이신 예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우리를 위해서 찾아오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를 기뻐하셨던 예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원하셨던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예수님께 우리 마음의 왕좌에 앉혀드리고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께 경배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찬양과 예배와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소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마음이 기쁘고 부요해지고 풍성해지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도 또 우리 만나고 어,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또 얼굴을 보고 함께 기쁨으로 어, 교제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